좀 찬성하는지 뭐 그런 것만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제 한번 그걸 확실하게 추진을 해서 내년에 그렇게 이제 비료들을 좀 공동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또 벌써 이렇게 8차 정규약이 나왔습니다. 요 정규약을 오늘 또 소개할 거고요. 요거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약간 설문조사? 그 의사를 좀 묻고 싶어요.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 저는 이제 사과 농사도 이렇게 짓지만은 또 다른 농사도 좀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료를 사용하거든요. 그 비료가 종류가 사실 많잖아요. 근데 그 종류 회사 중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도프하고 야라에서 나오는 비료를 제가 쓰고 있는데, 그 비료들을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들도. 근데 이제 그 비료 중에서 이제 공동구매를 조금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비료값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야라하고 도프 비료가 사실 조금 딴 데 비해서 좀 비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 비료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또 안 쓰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구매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신데, 아, 좀 비싸서 좀 못 쓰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올해는 25년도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계속 제가 홍보를 좀 할 거예요. 홍보해 가지고 아, 그 창사과 낚시꾼이 공동구매를 하려고 이제 좀 하는구나, 그런 좀 여러분들 제가 어필을 하게 되면 좀 찬성하는지 뭐 그런 것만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제 한번 그걸 확실하게 추진을 해서 내년에 그렇게 이제 비료들을 좀 공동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좀 저는 뭐 또 개인적으로 그렇게 되면 사실 좀 많이 바쁩니다. 바쁘기도 하고 또 회사 측하고도 얘기를 좀 해야 되고 또 가격 측정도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일단은 제 영상, 그 사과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뭐 간단하게 공동구매할 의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해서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 공동구매하는 거를 좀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되고요. 제가 한 팔레트, 회사에서 한 팔레트 정도 되면은 무료 배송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저도 한 팔레트가 몇 개인지를 사실 깜빡하고 안 물어봤는데, 예를 들어서 100개라 그러면 100개가 공동구매 들어가면 그 중에서도 뭐 한 개, 한 포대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10포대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 포대라도 무조건 무료 배송이 된다 하더라고요. 한 팔레트가 무조건 되면 상관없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프하고 야라입니다. 다른 회사 건 안 되고요. 그 제가 쓰고 있는 비료이기 때문에 그 회사하고 얘기를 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공동구매 할 의사가 있다. 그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알아보고, 하여튼 소비자분들이 사시는 것보다도 또 싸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알아봐야 되고 뭐 체크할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공동구매 할 의사가 있으니까 댓글에 그냥 뭐 찬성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 가지고, 아, 구매하신 분들이 많구나, 원하신 분들이 많구나, 자, 그래 되면 내년에 제가 추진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비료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료가 좀 종류들이 많잖아요. 회사 말고요, 야라에서도 비료가 많더라고요. 야라하고 도포 같은데, 제가 불러드릴게요. 제가 다 외우지 못해 가지고, 유니칼슘이라는 게 있고요, 질산칼슘이 있고요, 질산가리가 있습니다. 유니칼슘은 뭐 저는 이제 5월 달에 제가 그냥 사과나무 아래쪽에 이렇게 뿌리거든요. 추비로 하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유니칼슘도 쓰고 있고, 또 이 유니칼슘은 고추 농사 짓는 분들 있죠. 그런 밭 농사 하시는 분들한테 좋아요. 제가 지금 저는 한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한 4년 정도 사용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이제 저는 고추 관주로도 사용하는데 물이 잘 녹기 때문에 좀 찌끄게 해서 그렇지 물이 잘 녹아요. 그래서 이것도 좋아요. 그래서 유니칼슘, 질산칼슘, 질산가리, 그리고 이제 황산 마그네슘, 질산 마그네슘, 이거 제가 영상에 좀 올리기도 했는데요. 장마가 되기 전에 미리 마그네슘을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하나가 빠졌네요. 칼마라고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질소하고 섞인 게 또 비료가 있어요. 그게 좀 빠졌네요. 그리고 황산가리, 황산가리 많이 쓰시죠? 그리고 인산가리, 인산가리는 뭐 신초를 얻게 해주기 때문에 뭐 6월 달에 좀 많이 쓰시잖아요. 저도 엽면시비라든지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관주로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황산가리 같은 경우는 착색을 낼 때 그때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그거 하고, 그리고 이제 감사비료라고 사과를 부사 같은 경우 수확하고 나서 이제 근데 가을 늦게죠. 그때 두프로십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도 그걸 사용했거든요, 작년에. 그거 하고, 그리고 이제 밭을 갈 때 뭐 배추를 조금 심다든가 아니면 고추를 심다든가 마늘 심을 때 이제 밭농사에 쓰는 기비용인데 킹타이라고 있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해 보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킹타이 같은 경우는 고추 농사 짓는데 관주용으로도 좋아요. 물에 엄청 잘 녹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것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거의 좀 몇 개 빠진 게 있긴 한데, 하여튼 이런 종류에 있는 비료들을 제가 사과나무에 사용하고 있는 비료입니다. 3개월마다 할지 6개월마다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공동구매를 해서 비료들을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팔레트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한 팔레트가 돼야 된다 하더라고요. 조금 시기별로 미리 땡겨 가지고 그렇게 이제 구매를 하려고 이제 공동구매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8차 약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탄하고 카브리오 A, 어바운트, 바이오 인칼, 그리고 인버터, 이제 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카브리오 A 같은 경우는 탄저, 부패, 갈반, 점무늬, 캡탄은 탐저, 견무늬, 그 다음에 점무늬, 어바운트 같은 경우는 순나방, 굴나방, 석등 노린재, 바이오칼 같은 경우는 영양제인데요. 인산칼슘 제제하고 웃자람 경감, 그러니까 인버터는 아시죠? 뭐 전착제, 확장제, 그리고 거품 제거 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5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요, 오늘 좀 할 얘기가 많겠더라고요. 보니까는 이번 농약 같은 경우는 좀 주의사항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번 농약은 살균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침투제하고 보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카 계열하고 그리고 다 계열, 이렇게 여러분들 작용기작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렇게 되니까 이거 좀 깊이 생각하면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홍로 탄저병을 예방해 주기 위해서 탄저병 약을 뭐 중간약으로 해든지 살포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밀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거 보이죠? 칼슘제 이런 것들을 꼭 한번 2, 3회 정도 추가로 살포하는 걸 좀 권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마 전후에 탄저하고 갈반 이렇게 이제 항상 발생하니까요. 다이세넴하고 다코닐, 안트라콜, 폴리람 이런 것들도 중간약으로 구매하셔 가지고 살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견무늬 썩은 병이 심했던 과원들은 별도로 전문약을 좀 살포하십니다. 그래서 바이코하고 처방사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밑줄 친 거 있죠? IC-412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보르도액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약이에요. 그 약을 이제 하신 분들은 뭐 중간 방지라든지 뭐 7일 이상 간의 간격을 두고 살포하시고, 유기유황계 농약이라든가 다이세넴, 안트라콜, 다코닐 이렇게 등등 해서 살포할 경우에는 반드시 10일 간격을 두고 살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한 건데 약을 칠 때는 아침 저녁으로 너무 더운 낮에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8차 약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주의사항하고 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풀이 많이 없죠. 이렇게 제가 솔직히 조금 안전을 위해서 사과나무 아래에 풀을 베긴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바짝 안 깎아요. 이 바짝 안 깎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사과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과나무 아래 보면 풀이 많잖아요. 풀이 많은 아래쪽에는 자갈이 돌돌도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무 바짝 깎을 경우에 그 날에 돌아가는 회전력에 의해서 돌이 사과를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이제 경험입니다. 모르신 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그냥. 근데 이게 돌이 튀면서 사과를 탁 흠집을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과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들 꽃 피고 꽃이 폈을 때 한 개만 좋은 거 남겨놓고 따고, 그리고 액화 따고, 또 이제 사과가 이제 어느 정도 수정이 되었을 때 사과 열매가 열리면 또 거기서 중심가 좋은 것만 남겨놓고 또 따고 한 게 지금 이 결과물이잖아요, 이게. 그런데 풀 작업을 한다고 예초기로 풀을 뺀다고 그 돌 자갈 조그마한 것들이 하나 튀가지고 사과를 때려 보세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래서 저는 돌이 튀가지고 사과가 흠집 나는 게 너무 싫어합니다. 그렇다고 풀을 안 깎을 수는 없잖아요. 아니면 풀약 쳐도 돼요. 근데 이제 풀을 간단하게 이제 깎기 위해서 이제 간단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너무 가까이는 풀 제초 작업을 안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 몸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뭐 제초 작업을 할 때는, 예초기로 할 때는 저도 뭐 보호장구 다 합니다. 얼굴 쪽에다 하고 무릎 쪽에다 하고 다 하는데, 이 돌이 뭐 보호장구 한쪽에만 오면 상관없지만 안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안전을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풀을 되도록이면 너무 가까이는 안 잘라요. 그래서 그게 좀 해보니까, 제가 풀 깎고 이런 걸 사과밭 해보니까 그게 차라리 한두 번 더 자르는 게 낫지, 너무 또 안 자르려고 바짝 자르면 뭐 풀이 좀 늦게 나긴 하겠죠. 그런데 너무 위험하더라고요. 중간에 그냥 나중에 한 번 더, 한두 번 더 풀 자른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게 뭐냐면 충전식 예초기입니다. 배터리를 꽂아 가지고 쓰는 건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지 이 제품을 광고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뭐 광고한 것도 있었지만은 나리온에서 나오는 충전식 예초기인데 제가 원래 2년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볍기도 하고요. 보통 엔진 예초기를 많이 쓰잖아요. 그게 이제 사실 제가 두 대나 있거든요. 두 대 있는데 안 써요, 지금은. 왜냐면 이게 너무 편해요. 편하고 또 배터리만 몇 개 있으면 교체해주면 이 사과밭 700평 정도 되거든요. 이게 다 깎을 수 있어요. 엔진 예초기는 시끄럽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날 더운데 한번 풀 깎아 보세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뭐 어차피 풀을 바짝 깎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뭐 풀이 또 나무처럼 빳빳하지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예초기, 요거 충전 예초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에 좀 자르다가 말았는데요. 이렇게 좀 자릅니다. 이렇게 잘라놓으면 사과나무 아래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사람이 다니는 통로 쪽에는 자식 예초기가 있습니다. 이제 관리 시험 된 거 있는데 그걸로 깎을 거고요. 사과나무 아래는 그 기계가 못 닦기 때문에 이제 사과나무 아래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안 깎은 데고 풀이 뭐 요 정도 됐습니다. 별로 길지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풀을 깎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풀을 깎고 풀약을 치고 사과나무가 참 밑에 쪽에 깨끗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풀 속에 벌레들이 사는데 풀이 없으니까 얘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사과나무로 가겠죠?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응애. 응애가 뭐 제가 듣기로는 풀을 좋아하지 사과잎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사과잎으로 간대요. 그래서 제가 좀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이제 풀을 다 깎고 이제 저녁에 이제 늦게 좀 약을 칠 거예요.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풀 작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약을, 사과나무 약을 방제를 하면 이제 벌레들이 죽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턱대고 풀 깎는 것보다는요, 이제 오늘 밤이든 뭐 내일 아침이든 약을 친다, 사과나무에 방제를 한다, 그때 상황 봐가지고 하루 전날 풀 작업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 그 벌레들이, 풀에 있는 벌레들이 사과나무 쪽으로 안 가기 때문에 뭐 약을 쳐도 죽긴 하겠지만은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요 점도 생각해서 풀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몇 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는 비료 중에서 도프하고 야라에서 나오는 비료들 공동구매를 제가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관심 가져주시면 뭐 댓글에 남기시면 돼요. 나는 구매할 의사가 있다 그러면 한 찬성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해주시면, 좀 많으시면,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많다면 제가 추진을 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제가 사용한 풀 깎기 위해서 이런 충전 예초기 요거 괜찮아요. 요런 제품들을 하나 있어도 집에 사용하기는 좋으니까 충전 예초기도 하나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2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아유 튼튼해요. 고장 한 번도 안 났어요. 그런 얘기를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날이 더우니까 여러분들 뭐 과수원 아니라도 작물들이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관리 잘 하셔가지고 큰 피해 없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